자, 개념 삼십구 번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의 성질에 대한 얘기인데, 자, 얘는 이렇게 갈 겁니다. 보세요. 확률 변수 x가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이 개념이야. 자, 확률 변수 x라는 값에 어떤 a라는 숫자를 곱하고 b라는 숫자를 더했을 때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는 어떻게 바뀔까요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면 이해가 충분히 가는 개념이야. 왜냐면 우리가 점수라고 한번 생각해봐. 점수. A라는 애와 B라는 애와 C라는 애가 점수가 있어. 그러니까 수학을, 수학 시험을 봐서 점수가 딱 나온 거야. 그럼 평균 점수가 나오겠지. 그죠? 그런데 얘네들 평균이라는 건 값이기 때문에 얘네들 각각의 점수에다가 내가 어떤 점수씩 십 점씩을 다 더해 이렇게. 그럼 당연히 평균 점수 어떻게 돼? 올라가지, 십 점. 얘네의 점수를 두 배씩 다 올렸어. 그럼 평균 점수 어떻게 돼? 두 배 올라가겠지. 평균이라는 개념은 값이기 때문에 값이기 때문에 더하면 더하는 만큼 곱하면 곱하는 만큼 올라가게 돼 있다고. 근데 표준 편차라는 건 표준 편차라는 건 정도지. 정도. 그러니까 점수가 평균에 떨어진 정도기 때문에 똑같이 십 점씩 올라가면 표준 편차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겠지. 점수를 다 십 점씩 올렸어. 그러니까 덩달아 평균 점수도 올라갔어. 그럼 당연히 안 바뀌겠지, 그 차이는. 근데 곱할 땐 얘기가 다르지. 만약에 세 배를 하면은 똑같이 세 배씩 올라가지만 차이가 세 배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그 개념을 그냥 상식적으로 이해를 해도 돼. 이해를 해도 돼. 그래서 원래는 평균은 곱하면 곱한 만큼 더하면 더한 만큼 영향을 받지만 편차는 곱한 거는 영향을 받아도 더한 건 영향을 받지 않는다. 왜? 똑같이 올라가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근데 그런 얘기인데, 그런 얘기인데 이거를 이제 수식으로도 정리가 가능하니까 수식으로 정리를 해서 이제 보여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확률 변수 x. 확률 변수 x의 평균을 우리가 이렇게 쓰고 분산을 이렇게 쓰고 표준 편차를 자 이렇게 쓴다고 할 때, 그죠? 이렇게 쓴다고 할 때 우리가 지금 정리하고 싶은 건 저 확률 변수 x가 변할 때니까 그걸 우리가 y라고 한번 해볼게요. y. 자, y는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자. 오케이? 음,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지금 e의 y 그리고 v의 y, 시그마의 y, 얘네들의 값은 어떻게 될 거냐, 이거 정리하고 싶은 거야. 괜찮습니까? 평균의 정의가 뭐죠?
평균의 정의? 확률을 곱해서 더하면 평균이다. 우리가 그렇게 정리했지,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대상이 바뀌는 거죠. 대상이 누구로 바뀌어야 돼? 당연히 에이엑스아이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다 뭘 곱한다? 피아이를 곱하면 된다. 이해 가죠? 이해 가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써보자고. 또 나열해서. 나열해서 쓰면 첫 번째 거부터 써봐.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인데 요거 곱해지면은 에이엑스아이 피아이잖아. 그지? 그럼 a는 밖으로 나가도 상관이 없고 여기는 xi 곱하기 pi 이렇게 쓰면 되지. 뒤에 거는 뒤에 거는 b라고 써도 되나? 괜찮죠? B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확률의 합이니까 일이잖아. 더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쓰겠지, 이렇게. 괜찮나? 그리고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요만큼이 바로 뭐야? 얘가 저거지, 저거, 저거. x의 평균. 맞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최종적으로? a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맞아? 이걸 우리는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평균이라는 값은 평균이라는 값은 확률 변수 x에 더하면 더하는 만큼 곱하면 곱하는 만큼 그대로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이해해도 된다는 거야. 원래의 평균에다가 곱한 만큼 더한 만큼 똑같이 영향을 끼친다. 이해가죠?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분산도 한번 해보자. 자, 분산의 정의는 뭐였어? 분산의 정의. 편차 제곱의 평균이죠. 편차 제곱의 평균. <clears throat> 자, 그럼 편차 제곱 해보자. 자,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어떻게 하면 돼? 불러봐. 어떻게 돼? 편차 a xi 플러스 b에서 누굴 뺀다고? 평균을 빼야죠. 편차에서 이거 x에서 얘가 y니까 y에서 y의 평균을 빼야지. y의 평균이 지금 우리 좀 전에 했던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걸 이걸 쓸 거야. 여기다 여기다 쓸 거야. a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되지. 이게 편차야? 이게 편차죠. 이게 편차. 편차, y의 편차. 왜냐면 요게 얘들아, 요게 지금 y잖아. 요게 지금 뭐야? 요만큼이. 요게 요게 이의 y잖아. 그죠? 원래 값에서 평균을 빼서 뭐 하면? 제곱하면 되잖아. 편차의 제곱. 맞아? 식이 길어서 그렇지 지금 이해만 하면 돼. 니네가 이걸 증명하는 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니까. 지금 보여주는 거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여기다 뭐 곱해? 피아이를 곱하면 되겠죠. 따라오죠? 자, 계산하겠습니다. 자, 계산 안에 거부터 계산할게. 안에 거를 계산을 하면 일단 b는 없어지는 거지.
B 빼기 B니까, 그죠? 그 다음에 그럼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인데 A는 똑같이 있으니까 밖으로 빼버려도 될까?
네.
빼자. 그럼 A 나가면 어떻게 나가? 제곱으로 묶여 나가야 되겠지? 여기 A 제곱. 이렇게. 괜찮아? 자, 그리고 시그마 있고 i는 일부터 n까지. 그럼 누구 남은 거야? xi에다가 빼기 이의 x의 뭐? 제곱. 그리고 뭐야? pi. 어허, 어허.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분산이네요. 편차 제곱의 평균. 맞지? 이게 분산이지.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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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x의 분산. x의 분산. 맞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얘는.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얘는 앞에 a 제곱이 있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것도 이제 이것도 우리가 기억할 때는 어떻게 기억한다? 다시 봐. 확률 변수 x의 분산이 브이엑스일 때, 브이엑스일 때 x에다가 a를 곱하고 b를 더하면 분산은 더한 건 영향을 받지 않고 곱한 것만 어떻게 해서? 제곱을 해서 영향을 받는다. 왜 그렇다? 정의를 이용해서 연산을 해보니까 그렇다. 당연히 그렇다. 당연히 그런데 우리가 이 증명 과정까지 다 기억할 필요는 없으니까 결과만 알면 되니까 결과는 분산은 곱한 것만 제곱으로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기억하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표준 편차는 뭐야? 그냥 여기다 루트 씌우는 거지? 그냥 바로 쓰자 이거는. 루트 여기에 a제곱 브이엑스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그죠? a제곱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요? a? 제곱인데? 절대값 a지, 절대값 a지. 실수하면 안 돼. 절대값 a. 그리고 루트 분산은 표준 편차의 정의죠, 그게. 괜찮습니까? 오케이? 아니, 되겠냐고. 되겠죠. 그래서 표준 편차는 그럼 어떻게 기억한다? 곱한 만큼만 영향을 받는데 어떻게 해서? 절대값을 씌워서 영향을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딱 해주면 결론, 결론 에이엑스 플러스 비의 평균, 그리고 분산, 그리고 표준 편차. 에이엑스 플러스 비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된다고? 원래의 평균에다가 원래의 평균에다가 곱한 만큼 더한 만큼 영향을 받고, 분산은 원래의 분산에다가 곱한 만큼의 뭐로? 제곱으로 영향을 받고, 그죠? 표준 편차는 원래의 표준 편차에다가 어떻게? 그렇죠. 절대값 A만큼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이해는 하되 역시 결과가 중요해. 결과를 빨리 암기해 주는 겁니다. 되겠죠? 바로 문제 풀어보자. 일 번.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니까 각 면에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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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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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적혀 있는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 뭐 주사위가 있다고 하면 되겠지, 그지? 주사위가 있을 때 윗면에 적힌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럼 x 쓰자, 일단. 표 만들자. 자, 그럼 x에 나올 수 있는 건 당연히 뭐야? 일하고 이하고 사겠지. 자, 각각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확률 얼마? 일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이, 이가 나올 확률 육분의 삼, 사가 나올 확률 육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어? 음, 이런 얘기인데 뭘 구하래 문제에서? 어? 오엑스 플러스 삼의 평균을 구하래. 자, 평균을 구하는데 뭘 구하라고? 오엑스 플러스 삼의 평균을 구해. 이거 오엑스 플러스 삼 쓸 거야? 아니죠. 우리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그냥 원래의 평균을 구해. 구해서 어떻게 하자? 곱한 만큼 더한 만큼 영향을 받으면 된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야, 그럼 여러분, 너네가 학교 선생님이라고 생각해봐. 그냥 평균 구하는 거 내겠어? 이거 내겠어? 이거 내겠지. 왜? 이거 내면 어차피 평균은 구할 줄 알아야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개념 삼십구 번이 시험에 나올 확률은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건 백 퍼센트 나오는 거야. 알겠어? 꼭 기억해 놓으시라고. 자, 계산하죠. 평균 계산 우리 어떻게 한다고? 육분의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육분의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사, 이렇게 한다 이거지. 이 평균에다가 뭘 곱하고? 오를 곱하고 뭐를 더한다? 삼을 더하면 되는 거다. 되겠어? 음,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요 계산하면 답은 십삼 나옵니다. 십삼. 답만 적어두세요. 십삼. <clears throat> 십삼. 됐지? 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한번 해볼게. 안 어렵죠? 별로. 몇 개만 암기하면 되는 다 연산 문제니까 크게 어렵지 않다고. 자, 두 번째 문제 가자. 자, 두 번째 문제 보니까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육각형의 꼭지점 중에서 세 개를, 세 개의 꼭지점을 택해서 만든 삼각형의 넓이를 확률 변수 x, 아, 넓이를. 이거 정육각형을 그려봐야 되겠지? 그냥은 모르겠지, 그죠? 정육각형 우리 어떻게 그려요? 자, 원을 이용해서 그리면 되지, 원을 이용해서. 원을 이용해서 요거 삼십 도씩 나누면 돼, 육십 도씩 나누면 되니까. <laughs> 음, 음, 이게 똑같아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 네, 정삼각형. 자, 최면에 걸려라. <laughs> 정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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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습니다. 어, 저기 조용히 하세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시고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정육각형 있다고 치고, 자, 그러면 얘들아, 정육각형에서 세 개를 골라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종류는 뭐 있을까요? 이거는 개념으로 알아도 시험에 아주 잘 나와. 자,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일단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 만들 수 있어?
네.
만들 수 있죠. 만들 수 있죠. 어떻게 만들지? 우리 직각삼각형? 원 위의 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지름 하나 정한 다음에 지름 하나 정한 다음에 아무데나 점 하나 잡으면 되지. 그럼 무조건 직각이 될 테니까. 창준아. 그죠? 자꾸 듣기 평가할래? 자, 그 다음에 둔각 만들 수 있나요? 둔각? 둔각 삼각형. 어떻게 해요? 둔각 삼각형. 어떻게 만들면 둔각이 되지?
아니요.
그냥 이렇게 연달아 만들면 되잖아. 그럼 백이십 도짜리 이등변 삼각형 모양 나오겠지, 이렇게 하면. 요거 요렇게 요렇게. 그죠? 정삼각형 되나요? 정삼각형? 되죠. 정삼각형 되죠. 정삼각형 어떻게 하면 돼? 요거 하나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그죠? 두 줄씩, 두 칸씩 이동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정삼각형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정육각형에서 요 세 개를 다 만들 수 있다. 되겠습니까? 그럼 다시 여기서 공부하는 거라 했어요. 공부. 이것도 시험에 나오는데 시험에 나왔을 때 이거 그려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 원래 수학은 그렇게 해야 되지만 시험은 그렇게 보는 게 아니야. 한번 배웠지? 외워. 정육각형 딱 나왔어? 그럼 직각, 둔각, 두, 뭐래? <laughs> 직각, 둔각, 정삼각형 해놓고 몇 개, 몇 개, 몇 개. 이것도 다 외워놓으라고. 그럼 시험 볼 때 빠르잖아. 알겠어? 직각삼각형 몇 개 나올까요? 직각삼각형의 개수를 세세요. 우리 이거 있었지? 어, 지난번 시험에 있었다. 지름이 될 수 있는 게 몇 개 있어? 세 개 있죠. 그럼 지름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고, 하나 고르면 나머지 점 몇 개? 네 개죠, 네 개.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몇 개? 열두 개. 둔각삼각형은 몇 개 있어? 둔각삼각형. 요렇게 생긴 거니까 사실 요 꼭지점 하나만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몇 개야? 여섯 개죠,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그래서 여섯 개에서 양쪽 옆으로만 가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 여섯 개. 총 나올 수 있는 게 육십삼 개라며. 육십삼 개가 몇 개지? 삼, 이, 일, 육, 오, 사. 이십 개? 이십 개고 두 개 더하면 열여덟 개. 그러니까 얘는 두 개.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럼 정삼각형은 쌤 왜 두 개밖에 안 돼요? 왜 두 개밖에 안 되냐면 이렇게 생긴 거 하고 이거밖에 없어.
나머지는 돌아가면 다 겹쳐. 그죠? 그래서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되겠지? 자, 문제에서는 확률 변수 x를 넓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넓이. 넓이는 일단 구해야 되겠지? 자, 직각부터 갈게요. 직각. 직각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됩니까? 한 변의 길이 얼마짜리라 그랬죠? 일짜리라 했단 말이에요. 요거 지금 일인 거지, 일. 일. 맞아? 그럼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 정육면체니까 요 길이는 얼마? 야, 정육각형이니까 요 길이 얼마? 두 개니까 이잖아, 이. 그럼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 그럼 넓이는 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된다 이거죠. 됐어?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 그 다음에 요 둔각의 넓이는 요거 말하는 거지. 요거 이등변 삼각형. 맞아? 그럼 이거 자르면 되지 뭐 이렇게. 여기 길이 얼마였어? 이 길이 얼마였어? 이 길이. 좀 전에 이거 얼마였어? 일 대 루트 삼 대 이였으니까 루트 삼이잖아 이거. 루트 삼 곱하기. 그럼 요 길이는 얼마겠어? 요 길이. 자, 요거 일로 와봐, 요거 일로 와봐. 얘 지금 잘라지면은 이렇게 잘라지는 거 맞아? 요거? 그럼 이게 전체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일 대 루트 삼 대 이여야 되니까 얘도 요 길이는 얼마? 이분의 일이겠지. 당연히 요 길이가 얼마고? 일. 요거 일이잖아. 한 변의 길이 일짜리라 그랬잖아. 되겠어? 그럼 요 넓이는 어떻게 돼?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얼마? 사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된다 이거죠. 됐어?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넓이는, 정삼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 지금 얼마짜리야 이거? 루트 삼짜리죠. 루트 삼짜리 정삼각형. 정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 사분의 루트 삼 한 변의 길이의 제곱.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사분의 루트 삼 한 변의 길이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넓이가 다 나온 거죠. 확률은, 확률은, 확률은 전체 몇 개였어? 이십 개. 이십 개 중에서 직각삼각형 몇 개? 열두 개. 이십 개 중에 둔각 몇 개? 여섯 개. 이십 개 중에 정삼각형 몇 개? 두 개. 이렇게 하면 확률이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지? 어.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어? 문제에서 나한테 뭐 구하라 그랬어요? 분산을 구하라고 했는데 어떤 분산? 어, 이 엑스 플러스 삼의 분산. 분산은 더한 건 영향을 끼치지 않고 곱한 것만 어떻게 해서? 제곱을 해서 영향을 끼친다. 승혁아. 집중을 안 하는 표정이야. 이게 촬영을 안 해야지 가서 때리는데. 촬영 중이라 못 때리겠네? <laughs> 자, 됐죠? 그럼 원래 분산을 구해서 사 곱하기만 하면 되겠네? 자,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그러려면 어차피 평균 한번 구해야 되지. 그지? 그리고 분산을 알아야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지. 너네가 학교 선생님이면 뭐 물어보겠어?
선생님이 뭐 물어보겠어? 당연히 표준편차 물어보겠지. 연산의 끝자락이니까. 표준편차 중에서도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지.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표준편차를 물어보면 결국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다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거 한 문제로 끝낼 수 있는 거야. 당연히 계산은 길어지겠지. 그러면 선생님은 좋아하시고 우리는 싫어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예상하고 있는데 또 당하지 말고. 자, 계산 요거 지우고 쓸게요. 자, 분산 구하러 가려면 일단 평균을 알아야 돼. 자, 평균 어떻게 구한다? 불러주세요. 이십분의 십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이십분의 육 곱하기 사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이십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루트 삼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됐어? 평균을 구하시면 평균만 결과만 적어. 보는 건 수업은 그냥 이해하면서 듣기만 하면 돼. 결과 뭐가 되냐면 이십분의 구 루트 삼 됩니다. 자, 계산하시면 이렇게 되고 제곱의 평균 가야죠. 자, 제곱의 평균 가면은 이거 제곱해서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십분의 십이 그대로 쓰고 요거 제곱하면 사분의 삼. 이십분의 십육 그대로 쓰고 십육분의 삼. 자, 이십분의 이 그대로 쓰고 제곱하면 십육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맞아? 음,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제곱의 평균은 뭐 나오냐면 사십분의 이십칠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제곱의 평균에서 누구를 빼면 평균의 제곱을 빼면 바로 뭐가 된다? 분산이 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분산은 뭐가 나오냐면 사백분의 이십칠이 나온다. 그럼 여기다 우리 뭐만 곱해주면 된다? 사만 곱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된다. 그래서 답은 얼마야? 백분의 칠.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되겠어? 음, 계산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잘 봐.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지금까지 문제를 풀었을 때 어차피 평균을 구하는 거나 분산을 구하는 거나 표준편차를 구하는 연산은 어렵지 않아. 근데 만약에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우리가 우리한테 틀리게 내겠다고 하면 어, 출제하시는 분은 틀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마지막 문제처럼 확률 변수 x를 쓰는데 고민을 하게 만드는 방법. 앞에 건 다 어땠어? 그냥 자연스럽게 쓸 수 있었지. 동전의 앞면의 개수, 뭐 열쇠의 개수, 그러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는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니까 일단 삼각형의 종류를 내가 다 일단 세야 되고 그림도 그려야 되고 이러면서 좀 어려워지잖아. 이, 이 단원에서 어렵게 낼 수 있는 방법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통계 파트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통계가 어려운 게 아닌 거야. 이전에 우리가 배웠던 경우의 수, 확률, 여기가 어려운 거지. 그래서 쌤이 뭐라고 얘기했어?
통, 통계를 못하는 사람은 앞에 확률을 계산을 못해서고 확률을 못하는 사람은 경우의 수를 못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확률 통계 전체 단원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 경순조. 그렇게 얘기했던 거야. 경순조를 잘 해야만 뒤에를 이어서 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경순조는 꾸준히 해야 됩니다. 꾸준히. 감 떨어지면 또 숫자 못 세. 알겠어? 그러니까 꾸준히 복습해. 자, 정리하시고 우리는 개념 사십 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